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오늘 날이 좀 흐려가지고요. 그냥 뭐 여기는 등산로처럼 마을 뒷산이기 때문에 가깝고 또 늦고사리 밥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냥 안 좋은 거지만 그냥 또 뭐 이렇게 생선찜 같은 거 해 먹을 정도로 고사리를 오늘 좀 꺾었고요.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보니까 이 누리장나무가 새순이 났어요. 그러니까 이거 젖순. 요런 게 사실 따기는 조금 더뎌도 먹기는 좋은 거죠. 아, 저 이거 별로 써, 너무 써서 그냥 별로로 생각을 했는데, 아, 이 구수한 냄새. 아, 음, 음. 아, 아, 어, 아, 어떻게 이걸 표현을 하지? 이 구수한 냄새 때문에 제가 또 이거 젖순을 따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어우, 냄새는 정말 어떤 고소함보다도 더 고소함. 그러니까 이거, 그러니까 여기 둘레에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이것들이 다 누리장나무고 여기 가끔 있는 거는 장록이고. 그러니까 제가 혈압이 있는데 저는 이거 사실은 처음에 무릎 관절, 그러니까 제가 가끔 이거 보기 때문에 이거, 아, 유튜브 그 텃밭 선생님 거를 그러니까 가끔 보는데 이게 안 보이던 이 식물이 여기 이렇게 퍼져 있어 가지고 제가 유심히 본 거죠. 그래서 그때 제가 그러니까 새벽에 잠결에 봐서 그런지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? 아, 관절에 좋은 걸로만 제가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아, 그 선생님께서 몇 년을 두고 이거를 올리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음, 나중에 차, 차근차근 보니까요. 음, 관절도 물론 좋지만 혈압에 너무나 좋은 그러니까 약재로 들어간다고 해서 제가 지금 요 젖순을 또 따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웃순 이거는 지가 제가 지난번에 따가지고 누리대라고 <laughs> 올렸던 거죠. 누리장과 누리대도 구분도 못하고 저는 이렇게 좀 답답한 사람입니다. 어쨌거나 이거 냄새가요 너무 좋아가지고 또 따보고, 어차피 이거 저거 가지고 내려가면 고사리 데쳐야 되니까 고사리 삶는다고 해야죠. 데치는 게 아니라 고사리는 좀 푹 삶아야 되는데 지금 쇠갖고 더 그렇죠. 그러니까 물 끓여서 얘부터 얘를 데치는 거죠. 데치는 거는 요 젖순을 따서 가져가서 데쳐가지고, 그러니까 남편도 잘 먹더라고요. 저희는 조금 쓴맛을 좋아하는 편이에요. 둘이가 다. 그래서 그런지 저는 처음엔 너무 썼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또 이게 먹을수록 또 그러니까 저희 집은 나물을 이것저것 이렇게 섞어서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아 근데 얘가 넝쿨 식물인 건가요? 넝쿨 식물 저도 이거를 여기 지나다녀도 잘 몰랐는데 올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여기에 이 골짜기에, 그러니까 저 밑에까지 이렇게 퍼지게 된 거죠. 그래서 제가 지금 내려가려고 내려가다가 이걸 또 이렇게 맞게 된 거지. 이 냄새 때문에, 냄새에 이끌려 가지고 다시 이걸 또 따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아, 아 그리고 여기 뭐야 이거. 음. 아 가을에 채취하는 그, 아 갑자기 생각 안 나? <laughs> 아 그런 것도 있고 뭐 이것저것 이거를 고삼이라고 하던가요? 뭐 아무튼 있긴 있는데 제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긴 그렇고, 아무튼 이거 이 누리장 나무순 따서 내려가서 또 나물을 해서 먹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